12월 3일 밤부터 새벽에 이르기까지 그 계엄군에 맞서 싸웠던 게 누구냐? 의회하고 시민들밖에 없어요. 나머지 공권력들은 뭐 했냐 이거야.
부승찬 의원이 중요한 부분을 폭로했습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조희대 한덕수 회동설 의혹을 제기한 더불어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제보자는 총 2명이며 2명 모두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이라고 밝혔습니다. 부 의원은 오늘 KBS와의 통화에서 이번 의혹과 관련해 1차 제보자와 2차 제보자가 있다며 1차 제보는 서영교 의원과 함께 제보자로부터 직접 제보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부 의원은 1차 제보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은 대통령이 절대 될 수 없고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한다고 말했다는 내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1차 제보자는 누구나 알만한 고위 인사이고 2차 제보자 역시 충분히 신뢰할 만한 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추가 증거 등을 공개할 생각이냐는 질문엔 두 제보자가 난감해하고 입을 열지 않고 있다며 제보자들을 보호해야 하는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부의원은 의혹에 대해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론화를 시키고 싶다며 수사를 통해 조 대법원장 통화 기록을 확인하면 진위가 완전히 파악될 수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본질은 대법원장이 누굴 만났느냐가 아니라 대법원장이 사법을 무기화해 국민 기본권을 박탈했느냐의 여부라고 거듭 밝혔습니다. 네, 조만간 제보자를 공개할 것 같은데 관련해 최근 가장 화제가 된 분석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지금 재판부의 판단을 니네가 지금 뭐 거부하는 거야? 사법부 무시하는 거야? 얘기하는데 사법부가 정상적 절차를 거쳐가지고 납득할 수 있는 공판을 했으면 인정하죠.
네.
안 되니까 그걸 인정 못하는 거야. 근데 그거는 정당한 분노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뭐 지난 그 내란 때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사법개혁의 완성이라는 건 결국 내란 진압의 과정의 연장이라고 보는 거예요. 조희대가 했었던 그 짓은 내란 사태를 연장시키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그럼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해야, 그 문제에 대한 마무리를 지어야 내란의 완전한 종식이 가능하다.
네.
이런 차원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고 법원 내부에서 나오는 목소리도 대부분 그쪽에 초점이 맞춰 있는 겁니다. 어떻게 사법부가 이렇게 국민적 신뢰를 잃고 바로 설 수 있겠냐.
네.
네가 그 국민적 신뢰를 깨뜨렸기 때문에 네가 있으면 우리가 신뢰를 얻을 수가 없다.
맞습니다.
이 얘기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목소리가 앞으로도 아마 커지게 될 거고 방향이 내부에서 나오는 쪽의 목소리가 커지는 쪽으로 일 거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민주당 지지층이나 우리 이현이들 중에서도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뭐 혹시 직위원 재판부가 교체가 안 되고 시간을 질질 끌어가지고 윤석열이 뭐 연말에 풀려 나오는 거 아니냐.
혹시 아니면
예.
그런데 그거를 올해 1월, 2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음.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 헌법재판소를 대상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이게 8대 0이 아니고 5대 3 무슨 데드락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뒤집어지는 거 아니냐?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냐? 그때도 저희가 뭐라고 했냐면 그러면 판을 다 갈아엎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직위원을 저대로 둬서 풀려나오거나 혹은 무죄를 판결하거나 어차피 1심입니다. 다 뒤집어 엎으면 돼요. 그러면 그런 재판부를 국민들이 어떻게 신뢰를 하고 사법 권력을 맡깁니까?
아, 납득할 수가 없죠?
말도 안 되는 거야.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뭐 이제 신인규 변호사가 그런 얘기 하던데 권한을 준 거지 권력은 어차피 국민한테 있다.
아, 좋은 말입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헌법에 그렇게 써 있어요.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하는 거거든.
네.
그러면 걔네가 휘두를 수 있는 그 권한이라는 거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우리가 오케이를 해줘야, 우리가 위임을 해줘야 사법 권력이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인정할 수 없는 결과를 내놓으면 그걸 우리가 왜 받아들입니까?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재판 엎고 다시 하는 거예요. 다시 잡아놓고 너부터 직위원부터 해서 조희대부터 해서 집어넣고 새로 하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모든 권력은 결국 국민이 결정합니다. 시민의 힘에 의해서 다시 바꿔낼 수 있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이 되더라도 우리가 지는 일은 없다라는 말씀을 1차적으로 드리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지금 조희대냐라고 얘기하면 저희가 올해 1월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의 연장입니다.
네.
그날 12월 3일 밤에 계엄 선포가 됐을 때 대법원장 조희대와 대법관들은 뭐 했냐 이거예요.
예. 예. 왜 비상회의를 열었느냐. 이 비상회의를 열었다는 건 기사가 남아있죠.
그리고 그때 지금 이제 나오는 보도 보면 법원에도 법관 파견을 계엄사에서 요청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바로 거부를 해야지. 검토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맞아요. 동조하려고 했었던 정황이죠, 이거는.
그러면 니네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검찰총장한테 보내가지고 검사 파견 요청했더니 목록 짜고 있었다. 명단 짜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내란동조지 뭡니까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를 굉장히 깊이 생각해가지고 장기적으로 추진해야 됩니다.
네.
아니 대법관들이 그날 밤에 이거는 불법 계엄이다, 이거는 친위 쿠데타다라고 규정을 해줬으면 그 탄핵 심판이 그렇게 오래 못 갑니다. 그날 밤에 헌법재판소의 권한대행을 비롯해서 헌법재판관들이 나와서 이거는 불법 계엄이다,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줬으면 윤석열 탄핵하는데 두 번씩이나 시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아요. 의회에서 바로 통과돼요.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12월 3일 밤부터 새벽에 이르기까지 그 계엄군에 맞서 싸웠던 게 누구냐? 의회하고 시민들밖에 없어요. 나머지 공권력들은 뭐 했냐 이거예요. 경찰놈들 그 국회 에워싸고 다 그 보호하고 있었고, 군바리들은 출동하라 그랬더니 가가지고 국회 유리창 깨고 있었죠. 어떤 사령관도 그 순간에 이거는 불법 계엄이고 나는 이 명령에 따를 수 없다라고 나왔던 군지휘관이 단 한 명이 없습니다. 14명의 대법관 중에서 단 한 명도 이거는 불법 계엄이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없고, 6명의 헌법재판관 중에서 단 한 명도 이거는 불법계엄이라고 쿠데타라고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 감춰놓고.
그냥 방구석에서 유튜브 하는 우리 같은 사람도 그 얘기를 듣자마자 이건 친위 쿠데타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평생 법만 들여다봤다고 헌법, 지금도 입만 열면 헌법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 순간을 경험하고도 이건 불법이다, 쿠데타다, 군사 반란이다 그 규정을 못해요?
우리도 네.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왜 대법관을 시켜주고 헌법재판관을 시켜주고 애초에 자격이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군사령관들이 이거 쿠데타니까 나는 여기에 동의할 수 없다 라고 선언을 못할 것 같으면 별 4개 왜 달고 있어요?
네.
그걸 왜 달아줘 우리가? 시민들이 그걸 왜 달아줬는데 그때 말을 하라고 달아준 거야. 안 했잖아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 자기들한테 뭐가 조여오는 것 같으니까 아, 이거 사법권 침해다. 삼권 분립에 위배된다.
어.
그때는 왜 가만히 있었는데? 그때는 찍소리도 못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자기네한테 개혁의 대상이 될 것 같으니까 아, 이거 사법권에 대한 침해고 삼권 분립에 대한 침해예요? 헛소리를 하지 마셔야죠. 책임을 지고 난 다음에 자기 주장을 하는 거지. 아무것도 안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와서 나 권리를 보장하라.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게?
네, 공감합니다. 지난 넉 달 온 나라가 정신없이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조희대 대법원장과 사법부에게는 스스로 잘못을 돌아보고 국민의 사법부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국민이 사법부의 반성과 자정을 위한 시간을 내어준 것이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전국 법원장 회의라는 이름으로 사법개혁에 공개적으로 반발했습니다. 그보다 먼저 열린 법관 대표자 회의는 결론조차 내지 못하고 흐지부지 끝났습니다. 자정의 기대는 물거품이 되었고 돌아온 것은 대법관을 늘리려면 서초동 땅값만 1조 원이 든다는 협박이었고 민주당은 대법원 대구 이전 카드를 다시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대법원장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법은 무너졌습니다. 사법부의 신뢰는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사법 쿠데타의 진상을 밝히지 않은 채 덮는다면 그것은 제3의 사법 쿠데타로 이어질 것입니다. 해당 부분 앞으로 면밀하게 더 살펴보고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원활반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